그런데 LED 제품의 경우엔 눈에 훨씬 잘 띄었습니다. 멀리서도 반짝반짝 빛이 나서 진드기 채집을 시작했습니다. 테스트 시작! 잠시 후 좀 안정되고 살펴보니 특이한 점이 하나 발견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푸우형입니다. 자, 오늘은 본격 여름맞이 컨텐츠 해충방지 시리즈를 준비했는데요. 산책줄에 끼우는 해충방지 클립들 있잖아요. 시중에 괜찮게 잘 나가는 제품 총 6가지 준비했습니다. 빠지진 않는지, 또 실제 해충방지 효과가 있는지 한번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이 중에 최고의 해충방지 클립은 어떤 것인지 바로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 고정력 테스트. 산책을 하다 보면 막 뛰어다니고 강아지랑 놀면서 뒤엉키고 이러잖아요. 비싸게 돈 주고 샀는데 떨어져서 잃어버리면 아까우니까 실제 극한의 환경에서 얼마나 잘 버티는지 테스트 해봤는데요. 다른 제품들은 모두 잘 버텼지만 정글몬스터와 네이처스독은 금방 빠져버리더라고요. 이 쉽게 빠지는 제품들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그냥 이렇게 클립 형태로 되어 있어가지고 산책하다가 뭔가 뛰거나 어디 걸리거나 하면 그냥 쏙 빠질 수밖에 없을 것 같은 구조입니다. 자, 반대로 안 빠진 애들은 다 공통점으로 끈으로 한번 이렇게 막아주는 거라든지 잠금 장치가 있다 보니까 확실히 산책할 때 뭔가 떨어지거나 빠지는 일은 훨씬 더 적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사용성 테스트인데요. 실제 착용하고 산책하면서 어땠는지 알려드릴게요. 먼저 줄이 좀 두껍거나 넓으면 클립이 안 껴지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줄에 착용이 가능한지도 꼭 체크하셔야 합니다. 네이처스독, 정글몬스터, 바잇미가 범용적으로 부착이 가능했어요. 그리고 밤에 산책할 때 빛나는 제품들이 있는데요. 특히 검은 강아지 친구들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서도 중요한 부분이죠. 먼저 야광의 경우엔 가까이서는 좀 보여도 멀리서는 눈에 잘 안 띄어 아쉬움이 있었어요. 그런데 LED 제품의 경우엔 눈에 훨씬 잘 띄었습니다. 멀리서도 반짝반짝 빛이 나서 혹시 모를 사고에도 안전하게 예방이 될 것 같아요. 해충 방지력 테스트. 이 제품의 가장 중요한 본질이죠. 실제로 이렇게 해충들이 기피하는 현상이 일어나는지 실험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진드기 채집을 위해 족대를 구매해서 진드기 족대를 만들었고요. 풀숲을 돌아다니면서 진드기 채집을 시작했습니다. 근데 도시 쪽이라 그런지 진드기가 진짜 아예 없더라고요. 그래서 좀 외진 곳으로 가서 우거진 풀숲을 가보았는데 진드기를 찾았습니다. 예전에 푸우를 아주 못살게 굴었던 그 진드기 같아요. 여러 마리가 더 있을 줄 알았는데 더 이상의 진드기 채집엔 실패했고, 이후에도 정말 며칠 동안 산과 들을 다니면서 진드기를 잡기 위해 노력했지만 진드기 채집에 실패했습니다. 어쩔 수 없이 개미를 채집해서 테스트를 진행하기로 했고, 과연 이 6개의 제품 중에 어떤 제품을 개미가 가장 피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트 시작!
처음엔 개미들이 놀라서 막 여기저기 뛰어다니는데요. 잠시 후 좀 안정되고 살펴보니 특이한 점이 하나 발견되었습니다. 유독 이 흰색 제품 위에 개미들이 좀 모여들더라고요. 조명과 가까워서 많이 모이나 싶어 빛을 차단해 주었고 다음날 아침 개미들이 다 죽었더라고요. 비슷한 시기에 채집했던 이 개미들은 멀쩡히 살아있는데 테스트 속 개미들은 대부분 죽었습니다. 해충방지 제품의 효과가 확실히 있긴 했나 봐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 어디서 많이 죽었는지 살펴봤는데 앞서 유독 많이 올라탔던 이 흰색 제품 주변에 개미 사체들이 더 많은 것이 발견되었습니다. 뭔가 우연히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서 이 제품의 원료를 찾아봤는데 놀라웠습니다. 성분 차이. 자, 제가 테스트한 제품들 대부분이 시트로넬라 계열의 그런 향료를 사용했는데 이 제품만 유독 벤질벤조에이트라는 성분이 들어가 있었어요. 이 벤질벤조에이트가 어떤 성분인지 살펴봤는데 실제 살충제로 쓰이는 원료인데 진드기, 모기 살충에 효과적인 원료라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공원에 이런 해충기피제 있잖아요. 여기에도 이 벤질벤조에이트가 쓰이더라고요. 이 제품이 다른 제품에 비해 유독 가격이 좀 비쌌는데 괜히 비싼 게 아니었어요. 다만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는 게 이 제품 실제 향을 맡아보면 되게 달콤한 그런 군밤 향이 좀 나요. 실제로 원료 자체에서 달콤한 향이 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강아지들이 호기심에 먹을 수도 있다 보니 보관에 더욱 신경 써주셔야 해요. 그래서 푸우형은 이 중에 어떤 제품 사용할 거예요? 라고 물어본다면 저는 요 페스룸 제품을 사용할 것 같습니다. 빛이 나가지고 좀 밤에 재밌을 것 같기도 하고 고정도 잘 되고 가성비도 괜찮고 리필도 좀 저렴하게 판매해서 페스룸 제품을 저는 사용할 것 같습니다. 다만 요 두잇 제품은 워낙 해충 방지력이 좋아서 어디 산에 가거나 여행 갔을 때 좀 벌레가 많을 것 같다 하면 요걸로 바꿔서 사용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도 주변 산책 환경이라든지 뭐 디자인이라든지 이렇게 보시면서 여러분에게 맞는 해충 방지 클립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보를 좀 받습니다. 제가 진드기 채취를 못해서 이 실험이 조금 부족한 면이 있었을 거예요. 진드기가 많이 나오는 곳 알고 계시다면 저에게 연락을 주세요. 제가 직접 달려가서 진짜 한번 제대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부족함이 있었던 실험이었지만 여러분께 꼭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산책 갈까? 우와! 가자 가자 가자.